억새 블루, 예, 이 점 오입니다. 이 점 오. 요거는 그냥 뭐 실질적인, 어, 테스트라 보시면 돼요. 정상적으로는 육 점, 육 점 팔 킬로그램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자, 한번 당겨 볼게요. 자, 자, 오 킬로그램, 오 킬로그램 이빠이죠. 실질적으로 이렇게, 이렇게 해도 안 터집니다. 음. 전체적으로 이렇게, 이렇게 내가 이제 고기 텐션입니다. 고기 텐션. 예. 이, 이래, 이, 이런 식으로 몸이 왔다 갔다 거리죠. 실질적으로 이제 우리가 큰 고기를 걸었을 때 이렇게 이제 인장력이 남다르다. 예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줄을 좀 찍어주세요. 앞에 줄을 늘어났다가 오므라드는 이 인장력, 예, 이렇게 이 점 오가 이, 이런 줄이 있습니까? 대한민국에. 에. 한번 측정을 한번 해볼게요. 제가 이 전자저울인데, 예, 이 점 오를 다시 한번 매서, 예, 전자저울로 한번 측정을 해볼게요. 자, 들어가 있어요. 숫자가 이, 이게 안 찍힌다.
육 점 육 찍혔어.
음. 한 육 점 육 정도, 어, 나오네요. 요거는 편차가 좀 있습니다. 예. 육, 그러니까 우리가 기재되어 있는 거는 육 점 팔로 기재되어 있는데 육 점 팔이 나올 수도 있고 칠 점 영이 나올 수도 있고, 그게 자, 기재되어 있는 게 정상적으로, 예, 우리 수출할 때, 예, 딱 엘비로 딱 정확하게 측정되어 있는 그거다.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육 점 팔, 육 점 구 이 점 오가 뭐 없죠. 대한민국에. 이 정도면은 굳이 카본을 쓸 이유가 없다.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아요. 자, 여기까지.